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다면체 시계를 만들게 된 가우스반의 김동준, 이제부터 저희 다면체 시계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김태형입니다.
왼쪽을 보시면 이것은 다면체 시계입니다. 저희는 각각 숫자 12, 3, 6, 9에 다면체를 넣어 다면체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숫자 12에는 정 12면체를 넣었고, 숫자 3에는 아르키메데스의 3번 다면체, 6에는 정6면체, 숫자 9에는 정팔각불을 넣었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4개의 다면체 전개도가 있습니다. 정 12면체는 각각 12개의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정6면체는 각각 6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르키메데스의 3번 다면체는 각각 정삼각형과 정팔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공 모양을 연상시킵니다. 정팔각불은 밑면은 정팔각형이고 옆면은 그냥 삼각형입니다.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든 다면체 시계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다면체 시계란 3, 6, 9, 12에 각각 다면체를 넣은 시계입니다. 숫자 3에는 아르키메데스 3번을 넣었으며 그 이유는 3번이어서입니다. 숫자 6에는 정육면체를 넣었으며 그 이유는 면이 6개이기 때문입니다. 숫자 9에는 정팔각불을 넣었으며 그 이유는 면이 9개이기 때문입니다. 숫자 12에는 정12면체를 넣었으며 그 이유는 면이 12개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희가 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다면체와 각불, 각기둥의 특징을 알았으며 전개도를 이용하여 다면체를 만들어서 아주 재밌었습니다. 이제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